임영웅 KBS MBC SBS 뉴스에 또 영광. 일련의 선배들은 임영웅과 관련한 영상을 게재해 눈길 유치한다. 무슨 일? 영웅 응원 영상'이라는 핫 검색어. 대박난다. 오늘 KBS, MBC, SBS 방송에서는 모두 임영웅이 오는 오월 이일 발매될 앨범의 열두 곡으로 컴백 소식을 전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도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임영웅이 유럽 순방을 한 것은 그 전쯤으로 알려져 있는데, 임영웅이 자신의 첫 장편 앨범 제작 계획을 시작할 때이기도 합니다. 임영웅의 이번 컴백은 업계 선배들에게 굉장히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설운도, 이미자, 나훈아 등 수많은 선배들이 임영웅을 응원하는 작은 영상을 찍으며 그가 이 첫 장편 앨범을 순조롭게 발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서울 작곡가 운도는 응원 영상에서 임영웅 같은 후배와 함께 앨범을 제작하는 것이 영광이라며 내가 쓴 사랑해요 그대로 이 팬들로부터 인기를 얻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번 앨범에는 작곡가 설운도뿐만 아니라 이적, 박상철, 송봉주, 김현우, 윤명선 등 유명 프로듀서가 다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임영웅의 새 앨범에는 전곡이 열두 곡으로 완전히 새롭게 작성되었으며 다른 커버곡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앞서 이번 앨범에도 수록된 우리들의 블루스 또 임영웅이 발표해 멜론뮤직 차트 일 위에 오르며 한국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검색됐습니다. 임영웅의 두 번째 오에스티가 대박났습니다. 첫 오에스티, 사랑은 늘 도망가, 영상 총 조회수가 오천삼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. 이제 나만 믿어요 는 임영웅이 티비 조선, 내일은 미스터트롯 의 우승자 특전으로 받은 곡으로 조영수가 작곡, 김이나가 작사했습니다. 이제 나만 믿어요 는 스탠다드 팝발라드와 트로트를 접목시켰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고마움을 표현한 가사가 인상적입니다. 오는 오월 이일 임영웅의 컴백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
자, 자, 다시 우리 우리 팬 여자 팬 누가 생각하러 간대.
임영웅은 첫 정규 앨범 I'm Hero를 통해 얼마나 풍성하고 다채로운 곡을 선보일지 기대감을 부른다.
어. 하난나 고마워서 난 나 나 옆에 길 저.